여러분, 드디어 환승연애2 마지막 회가 3일 남았어요. 요즘 제가 잠을 못 자. 너무 궁금해. 뭐가? 체커. 몇 주 전에 제작진이 떡밥으로 던진 이 짤. 아직도 이 짤이 뭔지 쫄라 궁금한데 현재 일부 팬들이나 커뮤니티에서는 뭐 거의 현규 해은 커플로 입을 맞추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20화 예고편 영상에서 태희가 이걸 입고 나와. 어? 갑자기 입고 나와. 아니 원래 저런 거 잘 안 입었잖아. 근데 입고 나와. 저도 저거 보면서 살짝 혼란스러웠는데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오른쪽은 의상으로 보나 머리 길이로 보나 바로 해은인 거는 알고 태희는 15화 태희, 16화 태희, 17화 태희, 18화 태희, 19화 태희 없죠. 뭐가? 워치가. 짤 영상을 보면 이건 이제 현규 겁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마지막까지 마음 편하게 죽지도 못하게 하는 태희 떡밥.
현규 나오기 전 허리짤 궁예할 때 태희는 저런 흰 셔츠 없을 거라서 태희 탈락 그랬었는데 크크크 그걸 최종 때 입네. 크크.
슈바 크크크 진짜 생전 안 입던 건데 하필 리얼급 반전으로 태희 선택하는 거 아니냐? <laughs>
오케이, 아직 가능성이 있다.
태희는 데이트 없는 거부터 그냥 존나 코미디. 태희는 다람쥐 좀 했겠지. 크크크크.
한톨의 희망이다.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